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누구든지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킬 것이다. 그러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시고 우리가 그에게 가서 그와 함께 살 것이다. 그러나 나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은 내 말을 지키지 않는다. 너희가 듣는 말은 내 말이 아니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의 말씀이다. 나는 너희와 함께 있는 동안에 이것들을 이야기하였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실 것이다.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나는 갔다가 너희에게 돌아온다고 한 내 말을 너희는 들었다. 너희가 나를 사랑한다면 내가 아버지께 가는 것을 기뻐할 것이다. 아버지께서 나보다 위대하신 분이시기 때문이다. 나는 일이 일어나기 전에 너희에게 미리 말하였다. 일이 일어날 때에 너희가 믿게 하려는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찬미 예수님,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보호자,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께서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기억하게 해 주실 것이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성령님은 우리의 보호자시고 진리의 영이시며 우리와 함께 머무르시고 우리 안에 계시는 분입니다. 사도 바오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령의 인도를 받지 않고서는 아무도 예수님께서는 주님이시다 하고 고백할 수 없습니다. 하느님께서는 여러분의 마음속에 당신의 아들의 성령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은 하느님을 아빠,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성령은 말 그대로 거룩한 영이라는 말입니다. 영이라는 말은 히브리어 루아를 번역한 말로서 본래는 숨결, 공기, 바람 등등을 의미합니다. 창세기 1장 2절을 보면 땅은 아직 꼴을 갖추지 못하고 비어 있었는데 어둠이 지면을 덮고 하느님의 영이 그 물 위를 감돌고 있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 창세기 2장 7절을 보면 주 하느님께서 흙의 먼지로 사람을 빚으시고 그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느님의 영과 생명의 숨, 이 모두가 성령을 두고 하는 말입니다. 이렇게 성령님은 하느님과 아들 예수님의 영으로서 하느님과 예수님과 함께 천지 창조부터 시작하여 모든 활동을 함께 하시는 분입니다. 구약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예언자들의 활동도 모두 성령님을 통하여 이루어진 것이며 성경도 성령의 감도로 기록된 것입니다. 성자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실 수 있었던 것도 성령으로 말미암은 동정잉태로 가능한 일이었고 예수님의 모든 말씀과 활동도 성령께서 함께 해 주시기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성령은 우리 눈에 보이는 어떤 것, 우리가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닙니다. 그래서 요한복음서 3장에서 니고데모가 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와 대화를 나눌 때 예수님은 물과 성령으로 새로 태어난다는 것을 바람에 비유해서 이렇게 설명해 주십니다. 바람은 불고 싶은 대로 분다. 너는 그 소리를 들어도 어디에서와 어디로 가는지 모른다. 영에서 태어난 이도 다 이와 같다.
이처럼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세례를 받는 순간부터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우리가 하느님을 알도록 이끌어 주시고 신앙의 여러 신비들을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 이후에도 문을 잠그고 숨어 지내다가 성령을 받고 나서야 비로소 잠궜던 문을 박차고 뛰어나가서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전합니다. 십자가에서 죽으셨다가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예수님께서 이제 영원히 우리 안에 계실 수 있게 되신 것은 성령을 통해서 가능한 일입니다. 매일 미사 때 이루어지는 빵과 포도주의 축성도 성령의 힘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성령의 힘으로 미사 중에 축성되는 빵과 포도주 안에 예수님께서 언제나 살아 계십니다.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내 계명을 받아 지키는 이야말로 나를 사랑하는 사람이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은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다. 그리고 나도 그를 사랑하고 그에게 나 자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다. 예수님의 계명을 받아 지키는 사람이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며 그 사람은 예수님도 사랑하시고 그 사람에게 당신을 드러내 보일 것이라고 약속하십니다. 예수님의 계명은 오직 한 가지, 서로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성령과 마찬가지로 말로 설명할 수 있는 그 무엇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는 사랑한다는 것이 무엇인지 잘 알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도 성령의 힘으로 가능한 일입니다. 우리를 사랑하도록 이끌어 주시고 우리 마음 안에 사랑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성령님은 하느님의 영, 곧 사랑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미사 중에 우리 마음속에 하느님께서 당신 사랑의 영을 가득히 채워주시기를 간절히 청하면서 미사를 봉헌합시다.
아멘.